자, 에이비 벡터랑 비씨 벡터의 내적을 구하래. 자, 선생님이 에이비 벡터 구해보겠습니다. 에이비 벡터. 자, 지금 뭐 하는 거야? 일 번 하는 거예요. 에이비 벡터는 어떻게 구하니? 봤더니요. 오비 벡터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잖아. 오비 벡터가 뭐야? 예, 예. 종점. 항상 시점은 오니까 종점. 이 콤마 사가 오비 벡터라고요. 이 콤마 사 마이너스 오에이 벡터. 일 콤마 삼, 일 콤마 일 이렇게 됐습니까? 에이비 벡터고요. 자, 그 다음 비씨 벡터. 이제 비씨 벡터는 뭐겠어요? C 벡터에 C, 어, C에서 B 뺀 거. 점 C에서 B 뺀 거. 이해돼요? 자, 그러면 이거에서 이거 빼면 마삼. 이거에서 이거 빼면 마이. 이게 되는 거잖아. 자, 이제 성분, 성분을 알면 우리는 내적을 계산할 수 있다는 거야. 이렇게 에이비 벡터랑 비씨 벡터의 내적은요. 어떻게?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거 얼마야? 마삼 더하기 요거랑 요거랑 곱한 거 마이 마이너스 오 이렇게. 이해 됐습니까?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번도 자, 여기 한번 볼게요. 자, 뭐라고 되어 있냐면 요게 있다, 이게. A 마이너스 B 벡터. 자, 요거 찾아봅시다. A 마이너스 B 벡터. 이 번입니다. 이 번. 자, 그럼 얘는 성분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겠어? 이거에서 이거 빼는 거니까. X, 콤마, 사. 오에서 일 빼면 사. 자, 그 다음 A 빼기 C 벡터. A에서 C 뺀 거야. 요거에서 이거 빼면 X, X 없어지고 마이너스 일. 자, A에서 C 뺀 거니까 오에서 삼 빼면 이. 이거잖아. 자, 그러면 이 두 벡터의 내적은요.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 내적. A 벡터 마이너스 C 벡터 내적은요. 이렇게 곱한 거 마이너스 X 더하기 이렇게 곱한 거 팔. 얘가 육이라는 거잖아. X는 얼마야? 이. 이렇게. 됐습니까? 이렇게 해서 X 값을 구해주시면 되겠죠.